안녕하세요. 찐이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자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면접 때 나도 모르는 실수를 한다 라는 바로 턱의 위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 면접 때 턱은 어디에 두어야 될까요? 그렇죠. 가운데. 지금 우리가 가만히 있는 것처럼 살짝 턱을 아래로 당겨서 이 정자세를 바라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때 가운데에 두지 않고 습관적으로 평소 말하는 습관이 그대로 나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첫 번째 유형은요, 턱이 들려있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말을 할 때도 안녕하십니까, 김수진입니다. 이렇게 턱을 들고 말을 하기 때문에 시선이 위에서 아래로 와요. 그럼 어떤 느낌이 드신가요? 안녕하십니까, 김수진입니다. 약간 거만해 보입니다. 그렇죠. 굉장히 중요하죠. 그런데 오히려 그런 태도들이 면접관보다 더 면접관 같은 느낌을 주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피해야 할 위치인데요. 실제로 이걸 많이 모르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내가 평소에 말을 할 때 턱을 올리는지 내리는지를 보시는 게 제일 중요한데요. 두 번째 유형은요, 아까와는 반대입니다. 바로 턱을 아래에 두는 거예요. 이런 친구들은 대개 시력이 좋지 않은 친구들이 안 보이니까 이렇게 위로 치켜뜨는 경우가 있는데요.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네, 지금부터 5분 스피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원고가 밑에 있기 때문에 밑에 보고 위에 보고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것 또한 앞에서 봤을 때는 <laughs> 째려보는 듯한 느낌을 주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5분 스피치를 할 때도요, 밑에 보고 5분 스피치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받은 제시문은 이렇게 밑에 보고 위에 보고 밑에 보고 위에 보는 훈련을 하시면 돼요. 절대 턱은 아래, 시선은 고정이 되어 있는데 눈만 위로 치켜뜨는 행동 무섭습니다. 그리고 턱을 위로, 그렇죠, 올려서 시선이 아래로 오는 경우 역시 거만해 보이고 권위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 두 자세는 꼭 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올바른 턱의 위치는 어디라고요? 정중앙. 요즘 공부를 많이 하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또 거북목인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목이 이렇게 빠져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이런 경우에도 턱을 살짝 아래로 당겨서 하는 자세, 그리고 연습을 하시면요, 훨씬 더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는 그런 자세가 될 것 같습니다. 보이는 모든 것이 메시지입니다.